오늘 오후 2시 30분쯤 목포의 유달산과 고하도를 오가는 해상 케이블카가 5분 동안 멈춰섰습니다. 사고 당시 케이블카에 타고 있던 승객 97명이 불안에 떨었습니다. 해상 케이블카 운영회사 측은 정전으로 케이블카가 멈춰서 비상발전 장치를 가동해 5분 만에 운행을 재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여순사건 민간인 희생자 9명에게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 제1형사부는 오늘 여순사건 당시 순천역 철도원으로 근무했던 고 김영기 씨와 대전 형무소에서 숨진 농민 김운경 씨 등 민간인 희생자 9명에 대해 포고령 위반과 내란 혐의에 대한 증거가 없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광주지법 목포지원은 오늘 뇌물수수 등의 혐의로 기소된 무안군청 공무원 A씨에게 징역 5년에 벌금 1억 원과 추징금 7,340만 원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12년 남창천 생태하천 복원사업과 관련해 업자로부터 7,300여만 원의 뇌물을 받고 시공업체 납품 편의 등을 제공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올해 들어 전남 지역에서 소 브루셀라병이 확산돼 축산농가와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라남도는 올해 들어 무안군 등 11개 시군의 74군데 농가에서 브루셀라병이 걸린 소 518마리를 매몰 처분해 지난해 한 해 동안 발병했던 535마리에 육박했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시의회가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 내 생활형 숙박시설 건립 계획 철회를 강력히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상우 여수시 의원은 오늘 전체 여수시 의원 26명 가운데 22명이 동의한 여수 경도 생활형 숙박시설 건립 철회 촉구 성명서를 발표하고 관광단지 내에 숙박시설이 필요하다면 생활형 숙박시설 대신에 호텔이나 콘도를 늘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